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썩 드는 사람이다. 철저하게 지금 보게 되면 준비를 한다. 여러분, 무엇을 준비했습니까? 성전을 준비하는, 짓지는 못하지만 성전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아들을 솔로몬을 위해서 다 준비해 놓는 거예요. 지금까지 보게 되면 성전 짓는데 하드웨어, 철이나 벽돌이든지 백향목이든지 놋이든지 이런 걸 다 하드웨어를 준비했고, 소프트웨어 그 안에 있는 사람들, 섬기는 사람들, 레위 사람들, 이 제사장들, 그리고 찬양대원들, 그리고 성전 문지기, 그리고 오늘 27장에 와서는 준비를 하는데 여전히 사람들을 준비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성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사람이다. 우리 교회 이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교회 사람들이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오늘 보니까 전부 다 맡겨진 직분이 있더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 성전에 이렇게 지어놓고 이 예수사랑 교회라는 것이 있으면 이 교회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느냐 이것이죠.
아멘.
새벽기도를 지키는 사람이 있고, 수요일날 지키는 사람이 있고, 금요일날 지키는 사람이 있고, 주일날 지키는 사람이 있고. 그러나 성전을 지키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그 자리를 지키지 않으면 성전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25절 이후에 보게 되면 전부 다 마울과 망대의 곡간을 맡았고, 곡간을 맡았고, 곡간을 맡았고, 골짜기의 솟대를 맡았고, 그 다음에 이 양떼를 맡았으며, 그러니 모든 것을 맡겨준 직분이에요. 근데 이 직분자들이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하게 되면 이 성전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나에게 맡겨진 직분이 있는데 이 직분의 자리를 감당할 때에 하나님 믿는 믿음이 우리 교회는 점점 점점 자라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 맡겨진 직분이 있는데 그 직분을 지키지 못한다면 교회 성전은 성전의 역할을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다윗은 성전을 건물을 준비하는 것, 자기는 준비하는 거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을 준비했느냐? 건물, 물질적인 거 다 준비했고 사람도 다 준비했고 드디어 사람들에게 그 직임을 다 맡겨줬다. 우리 교회가 맡겨진 자리에서 맡겨진 직분을 감당하는 은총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제 기도를 해야 돼요. 장로님의 직분, 목사의 직분, 권사의 직분, 그 집사의 직분 다 하나님께 맡겨주신 것, 맡은 자들에게 그것을 충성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마음에 합한 다윗은 그 맡겨진 직분 자리를 오늘 전부 다 맡겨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맡겨진 직분 그 자리를 잘 지키게 해달라고, 나만 지키는 게 아니라 서로 돌아보면서 함께 교회를 지어나갑시다. 이런 직분의 자리를 오늘 다윗은 이 역대상 27장에 다 맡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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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그러면 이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 맡기는데 이 맡겨진 일하는 사람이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죠. 이 안에 있는 사람들의 믿음을 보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27장입니다. 1절 말씀 보세요. 역대상 27장 1절. 그러면 성전 하드웨어를 다 준비했고 소프트웨어 사람들 직분을 다 준비했고, 그러면 이 사람도 준비하고 건물도 준비했는데 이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말해주고 있는 20장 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반 나누어 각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자, 이것이 오늘 20장 핵심이에요. 그냥 읽으면은 야, 이스라엘에서 모든 가문의 우두머리를 세웠다. 그럼 다시 말하면 구역장들을 세웠다. 아니면 장로님을 세웠다. 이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의 가장들을 세웠다. 여러분 가정에 가장이 있죠. 하나님께서는 우두머리와 천부장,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 이런, 다시 말하면 우리 학생들 학교 가면 1학년 1반, 1학년 2반, 1학년 3반, 4반, 5반 이렇게 가지고 몇 명, 몇 명, 몇 명 숫자를 맞추는 것처럼 다윗은 철저하게 이 반을 맡기는 거예요. 반을 나누어서 각 반열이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다. 자, 여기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비군이 조직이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각지에 가서 자기 생업에 예비군들이 일을 해요. 먹고 사는 생업을 해요. 그런데 나라가 국가적인 위기가 오면 그 예비군들이 전부 다 동원됩니다. 이것을 누가 만들어냈냐? 지금 여기 20장 다윗이 만들어낸 거예요. 왜냐하면 이 24,000명씩 2절에 첫째 달에 24,000명, 둘째 달에 24,000명, 그리고 거기에 이 우두머리, 천부장, 백부장 이걸 다 조직을 다 갖춰놨단 말이에요. 전부 다 갖췄는데 다른 나라 같으면은 믿음이 없는 나라 같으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24,000명이 그 이스라엘 전 지역을 다 지킬 수가 있겠어요? 24,000명씩 12잘 하게 되면 28만 8천 명이에요. 28만 8천 명에도 부족한 나라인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다 준비했어요. 사람도 준비하고 건물도 다 지을 걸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아무리 준비해도 중요한 것은 믿음이 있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 믿는 믿음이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매일 고백하면서도 하나님이 나를 살리신다는 믿음이 있습니까? 나에게 직분을 주셨는데 이 직분 맡은 자들이, 우두머리들이, 천부장들이, 백부장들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느냐? 이 성전이 아무리 우리하고 사람들이 많이 있어도 그 안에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은 아무 소용없다. 이것을 다윗은 말해주기 위해서 24,000명씩 달로 나눴다는 거예요. 28만 8천 명이 다 나라를 지켜도 부족한데 24,000명씩 나누었다. 24,000명 갖고 어떻게 나라를 다 다스려요? 우리 한번 생각해, 우리나라 24,000명 갖고 나라를 다스릴 수 있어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매 달마다가 아니라 28만 8천 명 전체를 다 매 달마다 다 지켜도 28만 8천 명이 지켜도 부족한데 24,000명씩 달달 나눴다는 것은 누구냐면 이 나라와 민족을 지키는 것은 사람이 아니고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킨다. 이 믿음이 있느냐? 우리 교회를 지키는 것은 사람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믿음 있는 한 사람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는 한 사람이 있느냐? 그 믿음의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 믿음의 말. 그래서 다윗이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대로만 가고 있잖아요. 점점 점점 믿음이 자라나가지고 건물도 준비했고 사람도 다 준비했지만은 이 사람 안에 있어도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숫자대로 반이 나누니 각 반열이 24,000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오고 뭐예요? 번갈아 가면서 나라를 지키는 거예요. 24,000명이 무슨 나라를 지킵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 10의 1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 전부 다 하나님 것이지만은 하나님 10의 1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내 창고 가득히 사는가 한번 시험해 보라. 정말 내가 하나님 믿느냐? 10의 1조 드리는 것 같이 다윗의 믿음은 어떤 것이냐면 이 나라와 민족을 아무리 땅덩이가 커도 이 나라 민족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신앙 고백하는 거예요.
자기가 아무리 이 성전을 지을 준비를 다 했어도, 사람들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하나님이 이곳에 없으면, 그 하나님 믿는 믿음의 사람이 없으면 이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이런 믿음의 고백이, 신앙 고백이 오늘 역대상 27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준비하는데 2절 첫째 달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야소보암이요. 이 야소보암은 가드에 도망쳐 갔을 때 그때에 몰려왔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에요. 가장 힘들 때 와가지고 힘이 된 사람은 야소보암이다. 그런 사람, 가장 힘들 때 함께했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를 한번 가만히 보세요. 정말 힘들 때 함께했던 사람들이 끝까지 일꾼이 되느냐, 아니면 힘들면 떠나버리느냐, 이게 중요해요. 하나님 나라는 이 하나님 예수님께서도 그 높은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찾아와가지고 힘들게 함께하는 분이에요. 그러면 우리 신앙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힘들 때 내가 하나님 믿는 믿음이 발동해가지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느냐, 이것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첫째 달 반의 반장은 누구냐 하면 야소보암인데, 이 야소보암은 최고 다윗이 가는 곳곳마다 늘 함께했던 사람들이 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야소보암과 엘르아살과 삼마 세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어디 가든지 함께하던 사람이 누구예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었던 것처럼. 그러니 이 가장 힘들 때 함께했던 그 세 사람, 야소보암, 엘르아살, 삼마, 이런 사람들은 다윗이 야, 내가 전쟁 중인데, 블레셋 전쟁 중인데 예루살렘 성전에 물 마시고 싶다는 거 목숨 걸고 거기 가서 물 떠다 주는 사람들이에요. 이 목숨 걸고 믿음의 사람, 이 세 사람이 있으니까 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정말 믿음의 사람이 있느냐? 그 믿음은 누구예요? 환경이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믿는 믿음의 사람. 그래서 다윗은 믿음이 대단한 것이 28만 8천 명이 다 지켜도 이 나라를 지키기 힘든데 어떻게 그걸 12달로 나눠가지고 2만 4천 명씩, 야, 2만 4천 명 이번 달 지켜. 그리고 한 달 지나면 너희들 들어가고 또 2만 4천 명 다른 사람 나와. 이래가지고 매 달마다 사람들이 2만 4천 명이 나라를 지키는 거예요. 왜? 사람이 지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킵니다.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지키실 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지키는 곳에는 그 안에 믿음의 사람들이 있느냐 이거예요.
안 그러면 매일 내가 내 노력으로 세상의 일 다 하고 교회는 돌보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있느냐. 어떻게든 하나님 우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람, 성숙한 사람은 나보다 남을 낫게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 성숙한 사람이 있느냐, 이런 하나님 사람이 있느냐. 그 믿음의 사람들이 오늘 다윗 주변에 있었고, 다윗 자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철저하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그래서 이 매달마다 나라를 지키는데 10의 1조처럼 24,000명 들어오고 24,000명 나가고 24,000명 또 들어오고 그 12달 동안 계속 그렇게 했어요. 그것이 다윗의 믿음이었다. 이 나라는 하나님이 지킵니다. 여러분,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숫자가 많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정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느냐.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지킬 거라는 믿음. 그런 믿음이 있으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기뻐하고 찬양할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은 매일 살아계시니까요. 그런데 오늘 27장에 보게 되면 12집, 12 이 우두머리를 세우고 천부장, 백부장 다 세우는데 여기 보게 되면 원수 나라도 여기 우두머리 세워놨어요. 다윗의 원수가 누굽니까? 므낫세 지파지. 아, 베냐민 지파예요. 베냐민 지파. 사울왕이 있었던. 근데 그 우두머리 중에 자기 원수 자손인 12절을 보게 되면 아홉째 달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의 사람 아비에셀이니 이는 반에 24,000명 또 그에게 맡겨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하고 정적이다 그러면 그 사람 안 맡기잖아요. 위험하다고 해서. 그런데 다윗은 뭐냐면 자기를 가장 싫어한 사람도 그 우두머리를 세워놓습니다. 그리고 자기보다 더 강한 민족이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있잖아요. 에브라임 지파. 다윗은 유다 지파지만 14절 보게 되면 11째 달 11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 중에 속한 사람을 갖다가 우두머리 또 세워놔요. 12째는 옷니엘 자손의 지파를 또 세워놓고 10절에서도 에브라임 자손 지파, 그 강한 지파를 더 2명을 세우고. 다윗이 참 대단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 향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기 반대 세력도 갖다가 우두머리 세워놓는 거예요. 이걸 다시 말하면 탕평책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탕평책.
균등하게 나의 정적이라도 그를 우두머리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한번 가만히 봅니다. 나하고 적대 반대쪽에 있는 사람을 우두머리를 세울 수 있느냐? 그것은 철저하게 하나님 향한 믿음이 있을 때에 나라 안정을 위해서 상대방 내 반대 세력의 적도 우두머리 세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향한 믿음이 없으면 내가 해야 된다 하는 순간 상대방은 정적은 전부 다 잘라내야 되는 것이죠. 근데 다윗은 철저하게 탕평책을 써가지고 나의 반대 세력도 우두머리 세우고 나보다 더 강한 사람도 내 위에 우두머리 세우고, 그래서 12명의 우두머리에서 24,000명씩 전부 다 맡겨줬습니다. 24,000명 맡겨주기에는 거기 천부장도 있을 것이고 백부장도 있을 거고 지휘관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24,000명과 이 나라를 지킬 수 있다. 그리고 나보다 정적도 우두머리 그거 다스리라. 하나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27장까지 왔는데 지금까지 보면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싹 드는 이유가 뭐냐면 철저하게 하나님 향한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나도 다윗처럼 하나님 향한 믿음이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 반대 세력이 있을지라도 그가 하나님이 사람을 세우면 그를 우두머리 세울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믿음으로 오늘도 여러분 가정의 치유함이 나타나고 또 회복이 나타나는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370장 찬송, 아까 357장 불렀는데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우리 교회가 하나님 향한 믿음 있는 사람들로 가득 채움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가득 차면 교회는 저절로 부흥하고 성장할 줄 믿습니다. 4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 4절 내 주와 맺은 언약은 내 주와 맺은
언약을
영불변하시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역대상 27장 말씀을 들었습니다. 들은 것으로 자신을 속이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들은 말씀이 나의 믿음이 되어서 하나님 마음에 쏙 들었다고 하는 다윗처럼 우리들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은 성전을 준비하고 또 사람들도 준비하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다윗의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사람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 하나님이 하신다는 믿음으로 주님 전에 달려나올 수 있는 일꾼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전의 기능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영광 돌리고 예배드리는 것인데, 하나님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이 주님 전에 달려나올 수 있도록 그 발걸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믿음이 있어야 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믿음을 키워 주시옵소서. 목사의 믿음도 키워주시고 장로님들 믿음도 키워주시고 권사님들의 믿음을 키워주시고 중직자들 그것을 본받아서 모든 성도들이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날씨가 더워도 주님 전에 달려나오고 추워도 주님 전에 달려나오고 문제가 있으면 주님 전에 달려나오고 우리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러면 하나님 복이 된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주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과 일대일로 만나고 원성도들이 함께 예배드리고 이 교회가 점점 점점 주님 전에 사람들이 차고 넘치는 축복의 사람, 믿음의 사람들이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이 와도 믿음의 사람이 필요하고 10사람이 100사람이 와도 그 중에 믿음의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을 다윗을 통해 깨달았사오니 하나님 이곳에 찾아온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듣고 믿음의 사람 될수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죄를 사하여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다만 악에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앞뒤좌우로 인사합니다. 아, 행복한 새날 시작됐습니다.
행복한 새날 시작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네, 기도하다 시간 되면 돌아가십니다.